이제 부석제를 열 수 있겠네요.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인사는 됐습니다. 여러분이 절 도와주신 거에 비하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닌걸요. 게다가 이건 본래 그냥관의 것이었지요. 제가 계속 고집을 부리는 바람에 이렇게 되어버렸지만요. 아, 왔구나. 빙의의 일은 정말 고맙다.
뭐가 됐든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해야죠.
난 오늘 비전을 보내러 왔단다. 이 비전은 진이가 남긴 거지. 빙의 녀석의 형 말이다.
형이라면 전에도 그 얘기를 어렴풋이 들었어요.
십일 년 전 그 해에도 부석제가 예정되어 있었지. 진이는 비전을 받아서 그 위에 축복의 말을 적고 그냥관에 갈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어. 그러다 사고가 일어났고 진이는 공동에서 그만. 이 쪽지는 결국 아들의 유품이 되어버렸어. 이 안에 적힌 가족의 평안이라는 문구를 볼 때마다 너무 괴로웠지. 그래서 나는 그냥관에 갔어. 어떻게든 진이를 대신해서 녀석의 마지막 소원인 쪽지를 날리고 싶었거든. 하지만 그때 운규산이 와이페이 반도를 떠난다는 소식이 들려왔고, 그렇게 부석제는 다시는 열리지 않게 됐지. 난 여러모로 고군분투했어. 애원도 해봤고. 하지만 그냥관의 사람들은 나날이 줄었고, 그렇게 몇 년을 계속했더니 점차 마음이 식었어.
십일 년 전이라면 그때군요.
이 일은 제게 늘 아쉬움으로 남아 있었습니다. 하지만 부석제는 원래부터 운규산의 행사였으니 그들을 원망해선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전 원한을 가슴속 깊이 묻었죠. 그러다 여러분이 돌아온 거예요. 소식을 듣고 처음에는 무척 기뻤어요. 하지만 이내 불공평하다는 생각이 몰려왔죠. 대체 왜 날마다 그냥관에 찾아갔을 땐 아무도 나타나지 않더니 이제 와서 돌아온다고? 어째서 우리 진이만... 하지만 이젠 다 상관없어요. 여러분이 와주셔서 정말 다행입니다. 만약 여러분의 도움이 없었다면 우리 빙의도 진이처럼 되어버렸을지도 몰라요.
이 비자는 받아두겠습니다. 걱정 마세요.
이것이 어르신께 의미하는 바는 십 분 이해하고 있으니 잘 살펴보겠습니다. 비전 속의 기호를 밝혀내고 나면 온전히 돌려드리겠습니다. 기념으로 남겨두든 다시 날려보내든 마음대로 하시죠.
네, 알겠습니다. 그렇게 해주신다면 감사하죠. 그럼 전 먼저 가보겠습니다.
네, 조심히 가세요.
무거르신이 가져오신 비전이 십여 년 전에 돌아가신 아드님의 유품이었군요.
저분에게도 그냥관에게도 귀중한 비전이야. 저분이 내게 가족의 그리움을 맡겨주신 덕에 십여 년 전 선배가 남긴 단서를 쫓을 수 있게 됐지. 이번 일은 너와 복복이에게 감사해야겠네. 비전은 그렇다 쳐도 사람 목숨을 구했으니까. 너희들이 있다는 건 그냥관에게 있어 크나큰 행운이야.
이런 게 바로 인연이죠.
배움이 빠르구나. 제자들이 열심히 해주고 있으니 사부로서 더는 게으름 피울 수 없겠는걸. 이제 비전 제작에 집중해야겠네. 이번에는 와이페이 반도의 모든 사람이 받을 수 있을 만큼 만들어야 해. 그 누구도 후회를 남기지 않도록 말이지.
오늘 일은 끝난 거야? 고민 있으면 와서 나한테 들려줄래?